안녕하세요. 연금닥터 김용택입니다. 오늘은 국민연금 수급요건과 수령 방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이지만 소소하게 잘 모르는 내용들입니다. 예를 들면 육십오 세가 한국 나이인지 만 나이인지, 생일이 되면 나오는 건지 알아서 나오는 건지, 연금 지급일은 매월 며칠에 나오는 건지, 또한 통장을 따로 만들어야 하나 등의 내용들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국민연금 받는 나이는 출생 연도에 따라서 다른데요. 천구백팔십팔 년 국민연금 제도 시행 당시 노령연금 수급 개시 연령은 만 육십 세였으나 천구백구십팔 년 국민연금 개혁안에 따라서 조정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현재 육십 년생이 만 육십이 세로 생일이 지나면 수령이 시작됩니다. 이후로 육십일에서 육십사 년생까지는 육십삼 세, 육십오 년생부터 육십팔 년생까지는 육십사 세, 육십구 년 이후 출생자부터는 육십오 세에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육십오 세 생일 그달에 나오는지 또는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나오는지 궁금하시죠? 국민연금은 생일 다음 달에 나옵니다. 이런 분들 많으세요. 난 원래 태어난 거는 오십팔 년생인데 아버지가 호적신고를 늦게 해서 육십 년으로 되어 있어. 생일을 음력 쓰는데? 이런 경우 있으시잖아요. 모든 기준은 주민등록상 생일 기준입니다. 수령일은 매월 이십오 일이고요. 따라서 주민등록상 생일 다음 달 이십오 일에 수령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생일이 십이월 일일이라면 그 다음 해 일월 이십오일에 수령하게 되겠죠. 신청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당연히 국민연금공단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수령할 때쯤 되면 공단에서 안내장이 발송이 됩니다. 이걸 보셨다면 조기 수령은 이미 지나갔을 테고 연기연금을 신청할지 고민하신 후에 어디를 가시면 된다? 주소지 상관없고요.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급여 청구 방법은요. 현재 급여 청구는 크게 청구서 제출 방법에 따라 내방 청구와 우편 청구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방문해서 신청도 가능하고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 또는 내 곁에 국민연금 앱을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청구인의 편의를 위하여 반환일시금과 사망일시금은 일정 범위 이백만 원 이하에서는 전화 또는 팩스로도 청구가 가능합니다. 그럼 어떤 은행으로 받을까요? 예전에는 국민은행 한 곳뿐이었는데 지금은 스물두 개 금융기관이 다 됩니다. 수급권자가 지급받기를 희망하는 금융기관의 예금 계좌로 입금이 되고요. 국민연금은 정기급여 및 일시금 포함하여 모두 해외 계좌로도 수급이 가능합니다. 또한 법원의 압류명령 등으로부터 최소한의 생활비를 보장하는 취지로 국민연금 안심통장도 개설이 가능하니 이를 활용해 보시는 방법도 좋습니다.
이런 경우 있으실 수도 있어요. 연금 수령 나이가 육십오 세인데 이러저러한 일신상의 이유로 신청을 못하고 지나가신 경우도 있으실 텐데요. 국민연금의 청구기간은 급여를 받을 권리, 수급권이 발생한 때로부터 오 년 안에 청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완성되어서 급여를 지급받으실 수 없습니다. 다만 노령연금은 청구일로부터 역산해서 최근 오 년 이내에 급여분을 지급하고요. 그 이후에는 해당 월의 연금액을 매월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오일에 수급권이 발생을 했으나 이천이십 년 오월 이일에 청구하게 됐을 경우 오 년이 지나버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역산해서 최근 오 년인 이천십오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 년 오월분까지는 한꺼번에 받으실 수 있고요. 이천이십 년 유월분부터는 매월 지급받게 됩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국민연금 수급 요건과 수령 방법에 대해 우리가 소소하게 지나칠 수 있는 궁금한 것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만 나이로 육십오 세가 되면 주민등록상 생일 다음 달 이십오일에 나온다는 기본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번 영상에선 국민연금 직접 신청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나 연금, 금융 관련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일육공공 공사오육, 사오육십 대의 연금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번호 일육공공 공사오육으로 전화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연금닥터 김영택이었습니다.